네.
본 실력만.
네, 알겠습니다.
힘 빼고 어깨 힘만 안 들어가게.
네. 네.
맞아보면 맞을만 해요.
알겠습니다.
오케이, good. 자, 급하게 할 필요 없어요.
네네.
급하게 하지 말고 천천히 그냥 여유 가지고 하다가 붙으면은 따다다 먼저, 무조건 먼저 하고 앞으로 붙는 거예요.
네. 네네. 네. 네.
어설픈 거리 있지 마.
네.
오케이. 힘 빼고.
배운다는 생각으로 하겠습니다.
오케이, good.
네 거를 하는 대신에 밀리는 것만 없게 해봐. 네. 밀리는 것만. 그냥 이렇게. 너
우리 고등학교 2학년 복싱 바이러스 코치, 수석 코치입니까?
그렇지. 수석 코치는 홍 코치님이 차석.
<laughs> 차석 코치예요? <laughs> 회원님 1년 뻔치 복싱 스튜디오에서 1년.
네.
자, 가고.
그냥 배운다는 생각으로 하겠습니다.
Good, very good.
안 칠 수 있어.
자, 가고.
열심히 하겠습니다.
오케이, good. 자, 준비. 중간에서 인사하고 각자 세컨으로 가고.
부탁드립니다.
Ready, cue.
네, 부탁드립니다.
가볍게 강성님 힘 빼고 여유 있게 기술적으로 붙을 때는 확실하게 붙고.
땡겨와. 잽 땡겨와. 빠르지. 그렇지. 땡겨와. 잽 땡겨와.
Nice.
잽 땡겨와. 가볍게.
그렇지.
들어오면
Nice. Nice. 괜찮아요.
들어오면 카운터.
어설픈 거리. 그렇지. Good.
카운터야.
Nice.
훅 잘 맞고.
Nice. 좋다. 그렇지. 후구 upper body. Nice. 그렇지. Good. 대줄 때 때려요. 대줄 때. 대줄 때 때려. 턱만 숙이고 낮추고. 그렇지. 그런 거 괜찮아요. 가볍게 힘 빼고 쉴 때 쉬고. 그렇지. 리듬 밟으면서 리듬하면서.
그냥 네 거에
그렇지. 움직여요.
뒤로만 밀리지 않기로 했어.
움직여. 리듬 리듬.
뒤로만 안 밀기로 했어.
그렇지. Good.
괜찮아.
Nice. 오케이.
야, 다 보이지? 괜찮아.
라이트. 강성님 라이트 같은 거 한번 강하게. 그렇지. 위협적으로. 그렇지. 피하고. 그렇지. 앞으로 카바 오고. 카바 확실히.
계속 던져줘라.
Nice.
던져주니까 지는 거야.
크다. 커. 강성님 커요. 가볍게 툭툭툭.
그런 것만 잘 조심해. 그렇지. 그렇지.
카바 올리고. 어깨 힘 빼. 어깨 힘.
잽으로 시작하는 거야.
들어오면 라이트. 붙어서. 붙어서. 움직이면서 떨어지지 마요.
벌써 붙었잖아. 훅 upper body. Nice. 같이, 같이 계속, 계속. Nice. 붙어서 움직이고.
효성이 너 링줄
들어가요, 들어가.
그거 하지 마,
자, 링줄 대줄 때 그냥 가서 때리면 돼요.
그거 하면 안 돼.
도망갈 데가 없어. 대주는데 얼마 편해. 그런 거 조심, 그런 거 조심.
야, 네가 이렇게. 자, 30초 남았어. 밀어. 밀어. 들어가? 그래, 압박해. 압박하고 들어가. 그렇지.
붙어서
잘했어. 또. 야, 좋아.
힘 빼야 돼요. 그렇지, 오케이. Nice 커버. 괜찮아요. 그렇지. 해체, 오케이. 같이 라이트 나가줘야지. 그렇지. 한 번씩. 원투, 원투.
기량 차이 보여줘.
움직여요. 리듬, 리듬. 가볍게 툭툭. 붙어서 커버. 오케이.
아, 감사합니다.
라운드 끝. 자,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일로 오세요.
아, 감사합니다. 아,
아니, 잘하고 있어요. 지금 아주 잘하고. 힘 빼고 그냥 툭 오히려 붙어서 훅 upper body 그런 거 그냥 노려도 돼요.
와,
대주잖아. 대신 얼굴만 안 들리게.
네.
오케이?
아, 힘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힘을 자꾸 지금 빼. 힘 빼야 돼.
아, 네,
쉴 때 안 들어오면은 박 좀 떨어져서 쉬어라.
네.
거리. 근데 상대 크게.
반반 간 거야.
아,
이제 몰아붙일 거예요.
네.
카바 딱 바닥하고 앉으면서 바로
아, 맞으면서 같이 받아치지를 못하겠어요.
빠따는 없잖아요. 할만하단 말이에요.
아픈데요, 그래서. 아,
<laughs> 오케이, let's go! 그렇지. 붙어서, 붙어서 어설픈 거리 서 있지 말고.
좋다. 어이, 좋아. 좋아, 좋아, 좋아. 거기 쓰면 안 돼.
거기서 같이. 그렇지. 계속, 계속. 그렇지.
어이, 좋아.
그렇지. 계속 따라가면서, 따라가면서.
야, 좋아.
머리 움직이면서, 머리 움직이면서. 쉴 때 쉬고. 원투 가자. 빠박!
가볍게 연타를 해봐.
빠박!
섀도우 하듯이, 섀도우 하듯이,
그렇지. 원투 body, 원투 body. Nice, good.
섀도우 하듯이 가볍게 해봐. 그렇지. 가볍게. 얼굴에 빠지.
갑자기 쭉 나가.
어이, 좋다.
그렇지.
어퍼 좋아.
같이, 같이.
어퍼 좋아. 야, 타이밍 좋았어. 효성아. 그런 타이밍
아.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그렇지. 힘 빼고, 힘 빼고. 툭툭 던진다는 느낌으로 throwing 펀치로. 라이트, 라이트. 잽 나오잖아, 라이트. 그렇지. 라이트 훅 나가고 바로 훅까지 가도 돼. 오, 바로 훅까지 가도 돼. 오, 같이! 같이! 그렇지. 레프트 같이 나가야죠, 레프트. 앞으로 나가요, 앞으로! 앞으로 나가요. 광성님 앞으로 나가, 붙어! 그렇지. 앞으로 나가야 돼요. 뒤로 뒷걸음질 치면 안 돼. 같이! 그렇지. 좋아, 좋아.
얼굴로 가.
같이 라이트! 그렇지.
잘 봐.
보고 있다가. 그렇지. 잘 막았어요. 오케이. 괜찮아. 흔들어, 흔들어.
그냥 가볍게.
같이!
가볍게 툭툭툭툭 건드려.
앞으로 가야 돼요. 앞으로.
하다가 뺐다가 하다가 뺐다가. 얼굴 가볍게.
그렇지. 라이트.
된다.
그렇지.
너 지금 배 욕심부리고 있어.
나가요. 나가!
안 앉혀도 돼.
주먹이 느려졌어. 나가야 돼요. 느려졌어. 나가야 돼요.
욕심이야. 얼굴로 가. 얼굴로.
몰렸잖아. 앞으로 나가야지. 10초, 20초, 20초. 강사님 20초 나가야 돼요. 같이.
또 배 욕심부리잖아 너.
나가요. 5초, 5초, 5초. 5초, 5초, 5초. 나이스. 같이. 그렇지. 오케이. 여기까지. <laughs> 어우씨, 바디가 죽이네. 한수님 준비.
창훈아 해줄 수 있어?
여유가 있네, 여유가 있어.
아, 저요? 저는 못하고.